되게 맛있어요.
일단 오늘 계획은 어, 오늘 내일 내일 모레밖에 없으니까 얀바루퀴나 보러 가는 걸로 목적으로 오니까 최대한 양, 오늘은 얀발 보러 그 얀발 속에 가고 싶어요.
음. 얀바루 숲속으로.
얀발 숲 속에.
음.
근데 얀발 숲 속에 가려고 하는데 그 그것도 뭔가 그거예요. 아, 내가 혼자 가면 그냥 어디나 <laughs> 가도 상관없어.
음.
하루, 하루 그 쉬, 쉬지 못해도 그냥 이렇게 한 세스 그런 거 못해도 그 밤에 못해도 아침에 하면 되겠다.
음. 어. 씻지 못해도. 어.
근데 같이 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고 꼭 하고 싶다.
어.
그런 사람이면 그런 장소를 찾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오늘은 캠핑장.
캠핑장.
캠핑장 이천 엔 쓰는데, 근데 샤워실 있고, 샤워실 따뜻한 물 나오는지는 모르지만 차가운 물 그럴 수도 있지만, 그래도 다행히 홍글씨는 차가운 물도 그냥 샤워할 수 있다.
네.
나는 차가운 물로 샤워하는 좀 반대로 못하는.
될지 안 될지 아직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 전화해야 되는데, 전화가 그 약속 시청에 가서 공중 전화, 공중 전화기를 찾아서 전화하고 되면 가는 거고, 안 되면 다시 방법 찾으세요.
응. 응. 설마 이거 뭐야? 뭐냐고 이거? 아, 왜, 왜 이래? 진짜 왜 이래?
あ、もしもし。今日なんですけれど、あの、キャンプ予約できたりできますでしょうか。あ、じゃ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と、はい。はい。えー、とりあえず一泊っていうことは可能でしょうか。はい、じゃあお願いします。はい。はい、そうです。あー、히로카와 타케시と申します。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はい、失礼します。
오케이.
예약. 여기 봐봐요.
Perfecto.
이게 히지오타키 캠프장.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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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응? 오?
근데 이런 거는 우리 갖고 있지 않아가지고.
음.
오케이, 이제 그 가도 되는데.
Yes.
그러면 밥 사고.
멋있다, 타케시.
어?
일본인이다.
<laughs> 오늘은 잘 되고 갔.
오늘은 예감이 좋다.
일단 오늘은, 아, 내일은 뭐지? 오늘 이, 할 자고, 아, 괜찮다고 싶으면 내일도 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しています。と、えーと、豆腐とこんにゃくがたくさん入った、はい、こちらの詰め合わせのセットプレゼントしています。引き換えのチケットをお送りしますので、それを持ってね、はい、えー、西原の工場で引き換えてもらう形にな
이름이 뭐예요?
사다 안다기.
りますけれども、来週は前作のレシピを紹介する週ですので、プレゼントが当 たります。
사다 안다기? 사다 안다기.
たくさんのメッセージお待ちしております。
同じ工場の私かというと、あの、出来たてをね、やややね、
はい。この先、しばらく左。さあ、ということで、えー、行きましょうか。レギュラーのコーナースタートです。給食係から行きましょう。皆さんからいただいた
타케시 저게 뭐예요?
성인식. 성인식에 가려고 하는 오키나와 성인들,
스무 살 된 사람들?
스무 살 된 사람들, 양, 양아치들.
양아치예요?
さいね。はい、またどこど こ飲んで明日も頑張っていき
팀마다 색깔 다른 거예요.
팀?
ましょう。さあ、このコー ナー、沖縄製粉プレゼ ンツ銭湯モアイの窓では皆さ
뭔가 그러니까 어떤 어떤 중학교
아,
んからのモアイ面白話をお待ちしています。
그런
こんなメンバーで構成されてますよとか、さっき言ってたほら、島田さんは美味しんぼモアイって言ってましたよね。
세 시부터 거기 가야 되잖아요.
はい、だからそういう名前の由 来とか、あと結
그러니까 나고시 아까 거기
음,
成の 理由とかね、あモアイ面白話を合わせてお待ちしております。
인터뷰 하는데 열두 시, 열두 시 삼십오 분이잖아요.
宛先は南部アッ
네.
근데 그거 하려고 하면 진짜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laughs> 다 준비해요.
トマー クアール沖縄ドッ トシーオードットジェーピーエヌエーエヌビーユー南部
준비하고,
어,
アットマークアール沖縄ドット
머리하고,
어, 머리하고.
シーオードットジェーピーこちらでお待ちしています。
그러니까 오늘은 그 미용실이 있잖아요.
以上、沖縄製粉プレゼンツ銭湯モアイの窓のコー
그런
네.
ナーでした。
옷을, 그런 것도 미용실에서 해요.
어,
미용실 되게 바빠요. 그래도.
타케시도 했어요?
저는 안 갔죠.
さあ、それではここで一曲 お届けしますが、さっきちょっと話をしましたけれども、
어, 왜?
그게 왜냐면 일단 그 돈짱들이 모이는 건데
長男が明日
네.
저는 오사카에 있고
아,
明日は成人の日なので、成人でちょっと思いも込めながらお出かけします。
오사카 중학교까지 오사카에 있으니까 일단 중학교 돈짱들이 없고
음,
あ、
그리고 사실 그런 걸 뭔가
覚えやすい。
유치하다.
뭐, 뭐, 뭐 하냐 그렇게
確かに言われ たら。
뭐야, 이렇게?
생각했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뭔가 그렇게 스 그날에 술을 엄청 먹고
어, 음,
뭔가 하는 것도 뭐야라고 생각했었어요.
しかもあれですね。
음,
타케시는 그러면 착한 양아치였어요?
양아치 아니죠. <laughs> 착한 양아치 아니라 양아치 아닌 거죠.
<laughs> 왜 자꾸 말이 달라? 어, 어제는 야쿠자 일 했다고 얘기했잖아.
약자는 일을 했지만 그거 양아치라서 하는 거 아니라
어, 그냥 아르바이트?
그, 그러니까 양아치 친구한테 그런 게 아르바이트 돌아오니까 어, 사십, 삼십만 원이라고 생각하니까 하는데
어, 오키나와 아메데스.
홍 씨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중학교 때?
저요? 아, 위험해요.
뭐 사상 그거 제주도 사상 그런 느낌인데 사상 기념관 이름 있어요.
음, 추모비예요? 추모.
아, 모여서 모이는 거?
어.
어, 어, 어,
전쟁?
어, 전쟁 때 오키나와에서는 민간?
음. 민간인 희생자?
이 여기 이 지역에 그 민, 그 죽는 사람 죽는
그 전쟁 때 근데 오키나와 사람들이 얀바루로 많이 피난 왔다고 들었어.
어, 그렇구나.
얀바루 숲속으로.
어, 몰랐어. 그러니까 올해 되고 나서 교통사고로 죽는 얀바루쿠이나는 게나가네즈미는 아직 한 마리도 없다.
음. 밑에는 뭐예요? 위에는 얀바루퀴나고 밑에는?
게나가네즈미라는 이게 이것도 그 얀바루쿠이나처럼 거의 어, 없는
게나가네즈미? 음. 쥐예요?
음, 쥐.
귀엽다.
근데 실제로 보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
맞아. 얀바루도 실제로 보면
음, 괜찮은 것 같아. 왠지 얀바루.
얀바루는?
게나가네즈미가 여기에 많이 있다. 얀바루쿠이나는 여기에
아 진짜? 글로 가야겠네. 우리가 지금 어디 있지?
여기.
음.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케나가네즈미 볼 수도 있고.
근데 모르겠어. 뭐 아무튼 여기 우리는 어, 오늘은 여기서 자.
아, 오늘 오늘 여기서 자요?
히지오타키.
오케이.
어, 오늘 여기서 자고 나서 뭐 내일 뭐 이쪽에 가거나 해도 돼.
좋아요. 여기는 얀바루 Wildlife Center
음, 그냥 환경쇼, 환경청
보존센터?
그 정부가 하는 그 건물.
음.
たりとかしますので、あの、やんばるの道を歩くときはちょっとゆっくりめで運転をお願いしておりまして、はい。
음, 아,
今はですね、えっと、こちら入ったところあたりにいるんですけれども、こちらからですね、こういったごじゅうはち号線をこう登っていただいて、えっと、東側に行っていただきますと、あの、アダという地区。
음, 네, 네.
삼십 년 전에 발견된 얀바루쿠이나는 현재는 죽기 직전이다. 망구스 노네코, 망구스 노네코 이런 그 길, 로드킬 그래가지고
로드킬? 너네 건 뭐예요?
노네코가 그 고양이를 그 사람들이 버리고 그 야생화하는
아, 진짜.
고양이들. 그래가지고
멸종 위기?
야생화 하니까 먹는데 새를 먹는.
음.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캠페인 하나 보다.
음, 천천히 가라. 천천히 가야 되겠다. 오! 얀바루쿠이나는
응.
특히 아침에, 이 빠른 아침이랑 저녁 비가 내리고 나서는 도로에서도 볼 수 있다.
응.
가능성이 있다. 근데 삼십일 분밖에 없다라는 게 진짜 기적.
그건 진짜 보기 힘든 거네.
볼 수, 볼 수 있으면 기적이야.
기적.
음.
기적이 일어나야 되네. 기적.
이천이십 년 우리는 기적 일어날 수 있을까?
그러면
응.
아, 홍구 씨가
네.
그.
아.